믿기만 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핵심 주제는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다. 우리나라를 대표하여서 경기에 나가는 선수들을 국가대표라고 합니다. 국가대표가 단순히 뭐 스포츠 분야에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익숙한 선수들은 이제 올림픽이나 또 월드컵에 나가는 그런 스포츠 선수들을 이렇게 우리가 국가대표라고 얘기하기가 이렇게 편하죠. 우리에게 익숙하죠. 국가대표에 선발된다는 것, 그것은 단순히 세계대회에 나가서 경기하고 메달을 따오는 것, 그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국가대표 선수들이 얼마나 힘들게 열심히 훈련을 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기초 체력 훈련을 하고요. 또 각자 종목에 맞는 훈련을 합니다. 이 모든 훈련은 그 세계대회에 나가서 경기를 하고 또 메달을 따는 것으로 그 열매를 맺게 됩니다. 훈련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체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만은 아니죠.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 훈련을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전에서 승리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믿음의 훈련을 계속해서 시키시거든요. 당연히 경기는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최후 승리를 믿으면서 믿음의 훈련을 계속할 뿐입니다. 사실 모든 시험, 모든 그 경기에서 합격하고 승리하신 분은 우리 예수님밖에는 없어요. 그렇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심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저 우리 예수님 따라서 그 길을 가면서 이 믿음의 훈련을 계속하고요. 또 실전이 상황이 되면은 또 실전에 투입되어서 지기도 하고 또 이기기도 하면서 최후 승리를 믿으면서 우리는 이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아브라함이 믿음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가만히 두시지 않으시고요. 계속해서 훈련시키세요. 1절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아멘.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거주하던 헤브론을 떠나서 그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랄은 애굽과 가나안 접경지대에 위치해 있어요. 이 헤브론이 여기 있다면은 이제 그랄은 여기 있는 거죠. 이쪽에 이제 애굽이 있는 거고요. 성경은 아브라함이 왜 지금까지 잘 살던 헤브론을 떠나서 그랄로 옮겨갔는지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웃인 마므레 형제들과도 동맹을 맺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었고요. 또 악한 도시인 소돔과 고모라도 멸망을 했기 때문에 전쟁의 위협도 없었고요. 그리고 가뭄이 들었다, 기근이 있었다 이런 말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랄로 옮겼다는 거예요.
창세기 12장에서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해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갔다는 말이 있지만 오늘 말씀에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지금 아브라함은 99세잖아요. 그리고 사라는 지금 89세입니다. 노년의 삶을 보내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제 임신과 출산을 준비하려면은 익숙한 땅에 사는 것이 좋죠. 그런데 아무리 같은 가나안 땅에서 움직인다고 해도 그 많은 인원이 이사를 가는 것이 아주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아브라함은 단순히 한 가족의 가장이 아니잖아요. 한 족속의 족장이에요. 왕과 같이 많은 소유와 종들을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이제 임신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기간이었잖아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사를 했다는 것은 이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어떤 역사, 인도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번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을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그네의 삶이라는 게 참 힘들다. 나그네의 삶이라는 게 참 힘들다. 왜 힘드냐 하면은 물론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기존에 살고 있는 그 원주민들이 있잖아요. 그 원주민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나그네의 삶이 힘든 거거든요. 아무리 내가 평화를 외치면서 들어가요. 그런데 이미 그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브라함과 그 일행을 보면서 부담을 느낀다면은 이거는 내가 아무리 평화를 외치면서 들어가도 관계가 좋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특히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서 훈련시킨 종들을 데리고 가서 북방의 왕들과 싸워서 이긴 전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랄 왕의 입장에서는 이 아브라함이 이사를 오는 것이 물론 이제 뭐 오래 있을 거라 여기서 완전히 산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때 정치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바로 결혼 동맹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어린 아들 이스마엘밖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랄 왕 아비멜렉과 결혼할 수 있는 여자를 찾아야 되는데 아브라함의 아주 친족 중에서 그런 귀한 신분의 여자를 찾아야 되는데 왕과 결혼할 수 있는 누구밖에 없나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내를 아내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여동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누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창세기 12장에서 일어난 것과 똑같은 일이 20장에서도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죽임을 당할까 두려워하여서 아내를 누이라고 소개하면서 사라를 애굽 왕에게 아내로 주었었는데 이번에는 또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아내 사라를 또 아내로 주게 되는 겁니다. 12장과 20장 사이에 얼마나 많은 사건이 있습니까? 북방 왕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았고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아들 이스마엘을 얻었고 또 할례를 행함으로써 하나님과 그 후손들이 모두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이 모두 하나님의 보호하에 들어가겠다 이 약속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라를 통해서 내년에 아들을 주실 것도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해졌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됐잖아요. 그런데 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훈련시키셨고 이제 실전에 딱 투입이 된 거예요. 12절 말씀하고 12장의 말씀하고 20장의 상황이 똑같지만 아브라함은 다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우리는 예상하잖아요. 그때는 믿음이 적었고 지금은 그래도 하나님과 많이 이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믿음이 좋아졌으니까 똑같은 선택하지 않겠지. 우리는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지만 오늘 아브라함은 실전에 투입됐는데 이 믿음의 시험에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여전히 죽음을 두려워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내 덕분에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믿음에 아직 진보가 일어나지 않은 그냥 그대로 그 상황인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라 때문에 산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겁니다. 3절부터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이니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게요. 지금 잘못한 거 분명히 아브라함이 잘못한 거잖아요. 물론 이제 거짓말 나중에 나오지만 거짓말은 아니죠. 뭐 사라가 자기 여동생인 것도 맞으니까, 아내이면서 여동생인 것도 맞으니까. 그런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랄 왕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아비멜렉을 책망하세요. 고대 근동에서 남편이 있는 그 아내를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는 거, 그것은 아주 큰 죄입니다. 왜냐하면 아내는 남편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소유물이에요. 아내를 데려간다는 것은 가장 귀한 보물을 훔쳐가는 것과 같은 죄로 간주해서요, 아주 큰 벌을 받습니다. 하나님 역시 고대 근동의 풍습에 입각해서 이 아비멜렉을 심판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남편이 있는 그 아내를 데리고 왔으니까 아비멜렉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사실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 나타난 심판의 이유는 아내를 데려갔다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당연히 아비멜렉은 억울함을 호소하죠. 아니 하나님, 아직 사라를 아내로 내가 취하지도 않았고요. 나는 그 사라가 그 사람이 아브라함이 자기 여동생이라고 했고, 그 사라도 내 오라버니라고 했고, 나는 정말 몰랐습니다. 하나님, 나는 정말 몰랐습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영어 성경은요, 나는 완벽하게 무죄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완전하게 무죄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요, 아비멜렉이 자신의 생명만을 위해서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 자기 민족 전체를 위해서 호소하고 있어요. 구원해달라고. 알지 못하고 지은 죄라고 해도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왔으니까 그 한 사람의 죄인데 왜 모든 민족에게 죄를 물으셨을까? 아비멜렉은 종교 지도자이면서 정치 지도자예요. 아비멜렉은 좋은 왕이었고요. 자기 때문에 민족 전체가 심판받는 것을 두고 볼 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어때요? 하나님께서 이 그랄 왕궁에 어떤 그 전염병을 내렸다고 학자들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전부 다 불임이 돼버렸어요. 갑자기. 왕과 또 이 그 왕의 여자들이 전부 다 불임이 돼버렸어요. 이거는 그때 학자들에게 전염병이라고 말해요. 성과 관련된 전염병에 걸렸다. 그러면 전염병은 어떻게 돼요? 이 그랄 왕궁에만 전염병이 있나요? 아니죠. 이 전염병은요, 전국으로 퍼져요. 그랄 이 지역 전체로 퍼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전부 다 불임이에요. 전부 다 불임이 돼서 다음 세대가 태어나지 않는, 다음 세대가 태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랄의 모든 사람들이 다 늙어서 죽고 나면은 백성들은 아무도 없는 그랄의 멸망이 있을 겁니다. 왕의 입장에서는요, 이거 매우 두려운 일입니다. 지금 나와 내 아내들, 나의 여종들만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모든 민족, 자기 민족 전체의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알지 못하고 사라를 데려왔다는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사라를 아내로 취하지 못하도록 막으신 겁니다. 이 병들이 다 지금 왕궁이 지금 그 성적인 병에 걸려 있는데 무슨 또 새로 아내를 맞아가지고 또 그 아내를 취하겠습니까? 지금 비상사태거든요. 6절 말씀, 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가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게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을 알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게 범죄하였다.
내게 범죄하지 않게 하려고, 아브라함에게 뭐 잘못한 것이 아니라 내게 범죄하지 않게 하려고 내가 너를 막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번역 성경은요, 내가 너를 지켜서 내가 나에게 죄를 짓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사라를 아내로 취하는 것은 아브라함이나 사라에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 그래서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아비멜렉이 사라를 아내로 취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내년에 태어날 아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니에요. 아비멜렉의 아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아브라함이 먼저 약속을 깨뜨렸다고 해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시잖아요. 미쁘신 분이시잖아요. 아비멜렉이 아무리 모르고 그랬다고 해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약속을 깨뜨리는 아주 큰 죄인이 될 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는 그런 큰 죄인이 될 뻔한 거예요. 남의 아내를 데려오는 것보다 더 큰 죄가 하나님 일 가로막는 거잖아요. 하나님 약속 못하게, 못 지키게 깨뜨려 버리는 거잖아요. 이게 사람한테 이게 얼마나 큰 죄예요. 민족 전체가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를 지을 뻔한 거죠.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이 큰 죄를 짓지 않도록 사라를 남편에게 돌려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하는 사람이다. 선지자들의 말에는 능력이 있잖아요. 온전한 선지자라는 것을 표시하는 것이 선지자가 말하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것이 예언의 원래의 뜻입니다. 예언은 뭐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 바로 예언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설교자들이 해석은 할 수 있지만 이 성경 말씀을 바꿔서 이렇게 설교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그대로 설교해야지, 내 생각이 하나님 생각이라고 이렇게 부딪힐 때 내 생각, 내 신학을 이렇게 설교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선지자적인 설교자의 사명이죠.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경고하시고 위로하시고 멸망을 예언하게 하기도 하셨습니다. 이 선지자들의 말에는 능력이 있어서 성공을 가져올 수도 있고 또 재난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선지자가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그랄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용서를 선포하고요, 치유를 선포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서 사라를 돌려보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면 너와 내 모든 백성이 살 것이다. 이 말씀은 그랄 왕과 백성들에게 주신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방식을 복잡하게 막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굉장히 단순하게 한 가지만 딱 얘기하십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의 방식 딱 한 가지 얘기하셨잖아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성의 간수에게 이와 같은 단순한 아주 간단한 구원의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입니다. 아주 명쾌한 하나님의 복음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사라를 보내라. 그러면 너와 내 백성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굉장히 두 이 말씀 사이에 이렇게 유사성이 있죠. 아비멜렉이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든 신하를 불러요. 그리고 자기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두 두려워했습니다. 아유, 뭐 임금님 뭐 꿈에 꿈꾼 거 하나 가지고 뭘 그렇게 신경을 쓰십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이 아비멜렉은 정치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이기도 했어요. 왕이 꿈에 신을 만나서 이런 이야기들을 들었다. 그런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계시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두려워한 거예요. 지금 나라 망하게 생겼잖아요. 민족의 멸망을 예언하는 꿈을 꾸었는데 어떻게 무시를 합니까? 그러니 이 백성들이 굉장히, 이 신하들이 굉장히 두려워했다라는 것을 여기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9절 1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멘. 아비멜렉은 신하들과 회의를 한 후에 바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새번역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호통을 쳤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너에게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 나라 망하게 생겼는데 너 나한테 왜 이렇게, 내가 뭘 잘못했느냐, 너에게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지게 네가 이렇게 하느냐, 말하는 거죠. 우리 무슨 억하심정이 있길래 도대체 무슨 억하심정으로 나에게 이렇게 대우하느냐. 나는 네가 이 땅에 머물 수 있도록 해줬는데, 나는 너에게 평화를 선포했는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주 호통을 치면서 혼을 내는 겁니다. 이방인에게 이 아브라함이 혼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일 수가 있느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큰 죄를 지을 뻔하지 않았느냐.
아브라함은 이와 같은 아비멜렉의 호통을 들으면서요, 좀 말도 안 되는 그 변명을 해요. 자기 거짓말하지 않았다는 거죠. 나는 당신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사라는 어머니가 다를 뿐 여동생이 맞고, 당신에게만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이 여행 기간 동안에 똑같이 여동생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녔습니다. 내가 뭐 당신들 나라 멸망시키려고 내가 그런 말을 한 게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죠. 영어 성경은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처음에 여행 시작할 때, 만약 당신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당신은 내가 당신의 오라버니라고 모든 사람에게 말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내를 빼앗고 자신을 죽일까봐. 그러는 사람들에게서 내가 살 길은, 내 구원의 방법은 아내를 내 동생이라고, 내 여동생이라고 말하는 그 방법밖에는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처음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고향 갈대아 우르를 출발할 때 아내가 너무 젊고 예뻤잖아요, 사라가. 그러니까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뺏어갈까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지금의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든지 영성은 그때랑은 다르잖아요. 어떻게 25년 전과 똑같은 믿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상태인데 이 매일매일 믿음의 훈련을 하는데 25년 동안 그 실력이 똑같다? 이거는 대표 선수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죠. 아브라함의 생각과 달리 아비멜렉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괜히 그랄로 인도하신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셨고요. 또 아비멜렉은 백성을 사랑하는 좋은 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은 아비멜렉과 아브라함 모두에게 이제 행복한 결말로 끝이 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이에 개입을 하셔서 그래요. 출애굽기에서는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이 완악했잖아요. 그래서 자기 백성이 죽어나가든 뭐 괴롭힘을 당하든 아무 상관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하나님과 대적하잖아요. 그런데 아비멜렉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16절 말씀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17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였으니. 아멘.
아비멜렉은 많은 선물들과 함께 자기 땅에 아브라함이 거주할 수 있게 해주고요. 또 사라가 결백하다. 사라와 자기는 사라와 어떤 관계도 맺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 증거로요, 은 1,000개를 줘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냅니다. 은 1,000개는 약 11kg 정도 되는 은 무게를 가지고 있는 은입니다. 성인 남자가 167년을 일해야지 벌 수 있는 그런 큰 돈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뭐 그런 그 사라의 결백을 증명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요. 고대 근동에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돈을 받는다는 것은 사라의 결백을 주장할 수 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와 함께 양과 소와 종들과 많은 선물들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잘했기 때문에 주시는 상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뭘 잘했어요? 그런데 믿음 없는 행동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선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불임으로 고통받고 있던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들이 다시 아이를 낳게 됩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제가 죄를 지을 때 왜 막지 않으셨습니까? 왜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할 때 침묵하셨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 잘 듣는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다, 자유의지를 주셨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요, 하나님은 분명히 죄 짓는 것을 막으세요. 그리고 잘못된 선택을 바로잡아 주세요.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계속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는데 어떻게 말씀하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내가 못 듣는 거죠. 또는 안 듣는 거죠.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을 알아차렸으면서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고 싶으니까 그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눈에 뻔히 보이잖아요. 우리의 욕심대로 하면은 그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놓고 내가 선택해놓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싫어요 하나님, 내 생각대로 할래요. 그렇게 해놓고 그 결과가 잘못된 방향으로 나왔을 때 얘기하는 거죠. 또 하나님께, 하나님 더 강하게 말씀하시지, 더 강하게 못하게 하시지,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게 하셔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원망하는 것. 얼마나 억지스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훈련을 계속하기는 해요. 하나님께서 시키시니까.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익숙했던 방법, 내가 좋아하는 방법을 선택해버리는 거죠.
이것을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의 죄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책망하시고 호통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믿음의 훈련장으로 데려가십니다.
아멘.
어떻게 해서든 붙잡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런 동역자로 훈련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결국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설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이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이제 성경으로 이미 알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의 지금의 믿음을 보면서 평가하지 마세요. 비판하지 마세요. 지금의 믿음이 전부가 아니고요. 완성된 그 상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훈련을 계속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심으로 믿음에 대한 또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한 믿음을 이렇게 이 믿음에 대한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서 걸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께서 뒷감당을 다 해주실 것을 믿으며 용감하게 앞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사 모든 선택에 있어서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